야, 고구마, 너 지금 멘트 멋졌어. 지금 화면에 나가지? 에, 불청수 이후서는 너한테 어떻게 갔는가 모르지만 나한테는 범죄 인정 안 됨으로 왔어. 알겠어? 그 헛소리 찍찍 하지 마라, 자식아. 니만 똑똑한지 아냐? 야, 니만 똑똑한지 알아? 에? 니는 무자격자야. 자격이 없는 불법 대서소 공장장이라고 임마. 에? 내가 학교에 통한 거 인자서 알았어? 이승철 감사원하고 네 고소장이 뭐라고 써져 있는가 한번 봐 임마. 이승철 감사원하고 통화를 했고 이승철 감사원이 나한테 이메일을 줬으니까 이메일을 줬으니까 내가 그분하고 그분한테 내가 이메일을 보냈던 거 아니냐. 어그로 끌 거를 끌어라. 그리고 내가 그 뒤에 뭔 전화를 했어? 응? 확인 전화만 했어. 확인 전화. 그분한테 물어봐 직접. 너 지금 그걸로 뭐 어 뭐야 불송치한 거에 이의신청 안 한다고 했는데 빨리 해. 응? 빨리 하라고. 그리고 내가 너하고 그 누구야 용판사하고 공동정범으로 든 거 어떻게 뭐 각하되고 응? 불송치 났다고 지금 네가 그거 무고로 넣어. 야, 너 조사 안 받았어? 응? 소명자로 제출은 조사 아니야? 이놈이 뭐 거짓말을 그냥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해버리네. 아, 나는 뭐 정보가 없냐? 나는 가만히 앉아있냐? 에? 야, 고구마야. 야, 책받침 새끼야. 내가 가만히 앉아있냐고. 나도 수사관하고 통화를 다 해. 응? 왜 조사가 늦어집니까? 네가 파주에서 저 흥덕까지 오기 뭐해서 제출한 게 뭐야? 소명자로 제출한 거 아니야? 왜 조사를 안 받은 거야? 빨리 하라고, 빨리. 응? 그리고 네가 아까침에 전화, 지금 네가 네가 나한테 해갖고 혼나고 전화를 받은 적이 없어, 난 너한테. 응? 내가 네 녹취록이고, 내가 너 아까침에 저 철학자 오 부분에서 언급하고 난 뒤에 나하고 전화 통화하면서 내 언급 안 했어? 내가 그 영상 저녁에 올려줄게. 야, 이 뻥쟁아. 왜 이렇게 금방 말을 바꿔 너도. 아, 내가 녹화를 하고 있다니까. 어? 그거 너 요구한 적 없다고 나? 그 녹화, 그 뭐야, 네가 그 시대방하고 그 뭐야 용판사하고 통화한 거 녹취록 내가 싹 공개해줘? 이게 진짜, 야, 너 나 고소할 거 있으면 빨리빨리 해. 응? 야, 네 마누라 것만 고소를 썼어? 네가? 너 지금 시대방한테 지금 나 시대방 저기 뭐야 용판사 부부 명의로 나한테 고소장 몇 개 날렸어? 피해를 누가 준 거야?
어? 네가 자격 있는 놈이야? 네 입으로도 돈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용판사도 돈을 줬다고 그러고, 용판사 와이프도 돈을 들여서 속기를 떴고, 그게 한계 석계 사건이잖아. 그리고 법무사를 샀다고 그러는데 네가 고소장 썼다고 임마. 나하고 통화 중에 시인했어 안 했어? 이놈이 그냥 진짜 무서운 놈들이네 이놈들. 어? 야, 네가 그렇게 잘났어? 그렇게 잘났냐고? 응? 아, 네 뭐야 불성취 이유서 너만 갖고 있냐고. 아, 지금 봐라 화면에 나간 거. 네 두 눈으로 잘 봐. 뭐로 떨어졌는가? 너 지금 너 나 협박이야. 너 지금 그 저 철학자하고 그 판결 나고 나는데 그걸로 나 지금요 고소한다고 그랬어. 이의 신청한다고 그랬어. 너 안 오면 협박이야, 협박. 알겠어? 지금 나 협박하냐? 방송에서 공식적으로? 응? 아, 네가 시대방하고 통화를 한 열, 내가 갖고 있는 영상만 한 열여섯 개인가 되는데 거기서 욕한 적 없어? 나하고 철학자하고 욕한 적 없어? 너 하다못해 <clears throat> 저기 누구야 난다김 그 아가씨인가 아줌마하고 통화할 때도 그 녹취록에서 네가 우리 욕한 것들이 있는데 오산 고인하고 이렇게 싸잡아서 그거는 칭찬이냐? 어? 그건 싫어하는 거야? 네가 욕한 적이 없어? 난 피해준 게 없어? 어? 너는 돈 몇 푼 받아먹고 일명 담배값 받아먹고 고소장 써주니까 그 사람들은 네 편이겠지만 네가 담배값 받고 고소장, 항고장, 의, 의견서 이런 거 써준 거는 피해는 누가 봐? 어? 야, 야 고구마 책받침아, 내가 네 자연 자료가 없어? 어? 뭐 녹취부 녹화본 틀 게 없어? 너하고 두 시간 이십오 분 공팔 초 동안 통화했는데 내가 너 공개할 게 그거밖에 없, 없겠냐? 뭐 귀에서 고름이 나온다고? 다 틀어줘? 녹취로 공개해줘? 이놈이 어디서 그냥. 얌마 고구마 정신 차려. 응? 멀지 않았어. 네가 사람을 몇 사람을 괴롭혔는데 네가 나한테 양심 없다 그러지 말고 네 양심에 한번 물어봐 이놈아.
아이고, 계속 너건하고 끝, 너건하고 나는 내한테 야, 니가 네 말대로 그랬지. 고소한다고. 우리 끝장을 보자. 에? 니기 그 대변인 말대로 멸망전 가자. 에? 내가 지금 보통 각오로 일어나고 있는지 아냐? 에? 고구마 책받침아 가자. 이?
이 개월 넘게 지, 지, 지속되면서 어, 경찰들도 어, 지금 뭐, 뭐 깨워야지, 깨어나야 구속을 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일단 저에 대한 그거는 사태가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경찰들이 뭐 하는데 지금 병원에서 전혀 깨어 어, 나지 못하고 어, 뇌사 상태가 심각한 그거에 생명까지 위독할 정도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버티고 있고, 그리고 전처는 사실 구속이 됐습니다. 구속이 돼서 지금 구치소에 지금 수감 중에 있고요. 어, 수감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네, 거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사태가, 상황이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경찰이 구속시켰습니다. 네, 구속시켜서 지금 어, 교도소 안에 들어가서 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아이들은, 아이들은 잘 지내고 있고요.
야, 불법 대서소 공장장 고구마 줄거리 책받침 새끼야. 너 앞에 영상 잘 들어. 네가 어떤 짓을 했는지 네 귀로 잘 들어 이놈아. 응? 무슨 뻔뻔함으로 방송에서 전대해가지고 남을 네가 무엇이 그렇게 잘했다고 큰소리 내는 거요? 어? 야, 야, 고구마야. 네 갈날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야 내가 예상컨대. 응? 네가 못된 짓거리 못된 짓거리는 이 유튜브 바닥에 다 하고 있잖아. 어? 그런데 무엇이 그렇게 떳떳하다고 전화로 지랄 염병을 하는겨. 어? 너 앞에 영상 안 들려? 에? 너 내가 가만 놔둘 것 같아? 내가 자료가 없을 것 같아? 어? 하여간에 너는 네가 천벌 받을 짓거리를 하고 있다는 것만 알면 돼. 알겠어? 그럼에도 아유, 야, 이 불법들아, 기다리고 있어. 응? 반드시 내가 책임을 물을 거니까 기다리고 있으라고. 응? 이상 끝.